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오늘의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십 대 초반 초등학생 두 아들을 둔 전업주부입니다. 이 년 전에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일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직장일과 육아 병행이 너무 힘들고 지쳐서 스트레스가 많았습니다. 사실 승진 서열에서 두 번이나 밀리다 보니 회사 다닐 마음이 없어진 것도 한몫했었죠. 나름 슈퍼우먼처럼 직장일도 육아도 완벽히 해내리라 맘먹었지만 뜻대로 되지 않아서 맨날 퇴사할 핑곗거리만 찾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과감히 그만두었습니다. 마땅히 다른 이직할 곳을 정해놓은 것도 아니었고 한번 회사를 떠나고 싶다는 마음이 들자마자 아침마다 출근이 괴롭고 힘들어서 그동안 죽어라 달려온 나를 위한 보상과 내 인생의 휴지기를 두자는 의미에서 퇴사했었습니다. 퇴사 후 처음 한 달 동안은 정말 꿀맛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아침에 미친 대기처럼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애들 깨우고 씻기는 것 확인하고 아침거리 챙겨주고 머리도 제대로 못 말리고 헐레벌떡 주차장에 뛰어나가고 오늘은 제발 길이 막히지 않기를 직통 파란불이길 바라면서 마음 졸이기 등 지각하지 않으려고 회사에 도착하고서도 냅다 달려서 출근 체크하기, 화장하기 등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 너무 여유롭고 좋았습니다. 늘어지게 아침 티비도 시청하면서 즐기는 나 혼자만의 시간이 정말 좋았죠. 그렇게 일 년을 지내다 보니 세상에 펑퍼짐한 아줌마가 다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처음에는 잘 깨닫지 못했어요. 직장 생활할 때 늘 사람 속에 치여 산 것 같아서 특별한 경우 아니면 외출을 잘 하지 않았고 집에만 콕 있어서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벌써 십삼 킬로그램나 체중이 증가했는데 멍청한 저만 몰랐더라고요. 마냥 처녀 같은 아줌마일 거라고만 생각했었던 겁니다. 퇴사한 지 석 달 정도 되었을 때 시아버지 추도일이었어요. 퇴사 후로 처음 본 형님이 눈이 동그래져서 얼굴이 엄청 좋아졌네 하면서 건강해 보여서 좋아 보인다고 하길래 말 그대로 얼굴이 혈색이 있어 보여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뒤따라오는 남편한테는 정색을 하면서 왜 이렇게 살이 빠졌냐고 저를 쳐다보면서 아래 위로 훑어보면서 말했습니다. 아니, 이건 뭐지? 왜 남편이 살이 빠졌는데 나를 아래 위로 기분 나쁘게 훑어보는 거지? 라고 생각했어요. 완전 우리 형님은 기분 나쁜 표정으로 저를 쏘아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왜요? 형님?
그랬더니 우리 형님 하는 말이, 아니 동생 집에 있으면서 내 동생 밥 안 차려주나? 왜 이렇게 말랐어? 하는 거였어요. 마침 시어머니도 거실로 나오시는데 형님이 하는 말을 들으시면서 시어머니도 남편 보고 살이 너무 많이 빠졌다고 하시면서 시어머니도 저를 아래 위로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형님 말씀도 참, 제가 설마 하니 남편 밥도 안 차려주겠어요? 주영이 아빠는 원래부터 살이 안 찌는 체질이잖아요. 남이 들으면 마누라가 밥 안 먹여서 살이 빠진 줄 알겠네요. 했습니다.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남편 얼굴을 만지작거리시면서 네 색시는 이렇게 달덩이 같은데 너는 이게 뭐냐? 삐쩍 말라갖고 하시는 겁니다. 시어머니 말씀에 속으로 빈정이 상했지만 아무 말 않고 있었더니 손아래 시누이가 쪼르르 나오더니 기름 붓네요. 올케 언니는 무엇을 먹고 그렇게 건강해졌어? 완전 보기 좋네. 회사 안 다니니까 편해서 그런가 봐. 그런데 오빠는 해도 해도 너무했네. 오늘 온 김에 몸보신 좀 해야지. 혼자 돈 벌어서 처자식 먹여 살리려면 그 몸으로 되겠어? 하면서 형님, 시어머니, 손아래 시누이가 계속해서 남편이 너무 말랐다며 하고 혀까지 차면서 속상해들 하는데 가만히 보니 저 들으라고 하는 소리들 같아 보였습니다. 거기에다가 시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더 가관이 아니었습니다. 남들은 장가가면 살이 쪄서 다이어트 하네 어쩌네 한다더만 주영이 애비는 갈수록 살이 빠지니 원. 야, 주영이 엄마야, 너네 친정엄마는 사위 보약 해 먹이지도 않으신다니? 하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네? 보약이요? 라고 했더니, 아니 남들은 사위 고생한다고 원래 친정어머니가 다 보약이다 뭐다 해먹인다는데 못 얻어 먹은 것 같다시며 이젠 혼자 벌어서 처자식 먹여 살려야 하는데 등골 빠지게 생겼다며 남편을 보면서 안쓰럽다고 계속 잔소리 하셨습니다. 거기에다가 손아래 시누이가 손이 시누이한테 언니, 언니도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살 좀 빼. 언니 시어머니가 엄마 욕하겠네. 언니만 살이 띠록띠록 쪘다고 했습니다. 완전 열받더라고요. 저 들으라고 한 소리가 분명한데 남편은 눈치도 없이 요새 입맛도 없고 기운도 없다고 하면서 이런저런 넋두리를 하고 자빠졌네요. 아니, 남편이 살 빠지는 게 여자 책임입니까?
남편이 입맛 없다고 하니까 시어머니가 요즘 못해서 먹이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냥 잘 해 먹인다고 했어요. 애들도 잘 먹고 주영이 아빠도 해준 밥 잘 먹는데 살이 안 찐 것뿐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뒷목 잡고 넘어지겠더라고요. 네가 좋아하는 거 말고 주영이 아비가 좋아하는 걸 해줘야지. 맨날 네가 먹고 싶은 것만 하니까 니랑 애들은 토실토실한데 우리 아들만 삐쩍 말랐잖아. 속상해 죽겠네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손아래 시누이가 저보고 도대체 몸무게가 몇 킬로나 되냐고 하면서 회사 그만두니까 엄청 편한가 보다고 건강해서 보기 좋네 하고 또다시 빈정거리듯이 말했어요. 그러면서 자기 언니니 형님한테는 언니는 살 좀 빼. 여자가 살찌면 욕 얻어먹네 하는 거였어요. 저 들으라고 한 소리가 분명해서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아가씨, 지금 나 들으라고 한 소리지? 내가 살이 찌고 오빠가 살이 안 쪄서 불만이라 이건가? 더 이상 들어줄 수가 없네. 보약? 내가 주영이 아빠 보모야 뭐야? 손발이 잘렸어? 병신이야? 밥 떠먹여주게? 라고 했더니 어처구니 없다는 표정으로 쳐다봤어요. 그리고 시어머니한테는 어머니, 제가 주영이 아빠보다 밥 잘 처먹고 일 안 하고 놀아서 정말 죄송하네요. 제가 어머니한테 욕 얻어먹지 않으려고 수영장 헬스에 요가에 하루 종일 열심히 운동해서 꼭 살 빼가지고 어머니 다시 찾아뵐게요. 하고 남편에게 얘들 잘 챙기라고 하고 휙 하니 그대로 나와버렸습니다. 추도식이고 뭐고 완전 열불나서 잠깐이라도 한 공간에 있을 수 없어서 나와버렸습니다. 남편이 따라 나와서 아버지 추도일인데 뭐 어쨌다고 예민하게 구냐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더 성질나서 그랬습니다. 왜 네가 살 빠진 걸 며느리 탓하냐고. 사실 네가 살 빠진 게 아니라 내가 살찐 게 꼴보기 싫어서 트집 잡는 거 아니야. 내가 회사 다니고 날씬할 때는 아무 말 없다가 살찌고 볼품 없어지니까 우습게 보는 것 아니냐고 했어요. 그 뒤로 시댁에 가지 않았습니다. 살 빼서 찾아뵈러 온다고 큰소리 쳤으니 전 그때부터 다이어트 바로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몸무게를 쟀더니 십삼 킬로그램가 쪘던 겁니다. Oh my god. 이 정도로 체중이 많이 증가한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시집 식구들이 회사 그만둔 것도 얄미운데 돼지 같은 몰골로 나타났으니 완전 우습게 본 거라는 걸 그때서야 깨달았습니다. 엄청 자존심이 상해서 굳은 결심하고 다이어트 시작했어요. 제일 먼저 수영장 등록하고 요가하고 줌바 댄스도 등록했습니다. 애들이 없는 시간대에 최대한 활용해서 집에 있는 시간을 줄여가며 운동에 올인했어요. 그랬더니 다시 예전의 몸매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딱 일 년 만에 십삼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고시학원도 등록했습니다. 남편에게 일찍 퇴근해서 오라고 닥달하고 저녁 강의를 들으러 갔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나니 몸무게도 원래대로 돌아왔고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따게 되어서 바로 부동산 실무교육 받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시아버지 추도식도 치르지 않고 성질내고 나가버린 후로 시집 식구들이 따로 연락해오지 않았어요. 살을 빼서 찾아뵙겠다고 큰소리치고 나간 터라 일 년 동안 한 번도 시어머니께 찾아가 뵙지 않았습니다. 괘씸죄에 걸려서 혼내실 만도 한데 시어머님이 참고 기다려주시더라고요. 남편도 제가 그때로부터 완전 운동도 열심히 하고 공인중개사 공부도 열심히 하는 걸 보고서 많이 도와주었습니다. 덕분에 알차게 일 년을 잘 보냈어요. 그렇지 않았음 지금도 펑퍼짐한 아줌마로 남아있을지도 모르는데 아무튼 저는 지금 예전에 가벼워진 몸매와 자격증을 하나 들고 있으니 무척 뿌듯합니다. 남편도 저를 따라서 수영장에 등록해서 운동을 하는데 시어머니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은 찌진 않았지만 근육이 많이 생겨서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어머니께 애들 데리고 인사드리러 가자고 했습니다. 일 년 동안이나 찾아뵙지 않았으니 시어머니 폭발하시기 전에 얼른 가서 머리 조아리자고 했어요. 남편한테 시켜서 형님과 손아래 시누이도 불렀습니다. 시어머니 댁에서 고기 구워 먹자고 고기도 시어머니 좋아하시는 통삼겹으로 준비해 갔어요. 형님과 손아래 시누이는 세상에 별일을 다 보겠네. 해가 서쪽에서 떴나? 일 년 동안 남보듯 하며 왕래도 하지 않던 올케가 온다고 한다니 하며 놀라워했다네요. 일 년 만에 뵙는 시어머니께 그동안 불효해서 죄송합니다 하고 첫마디로 머리 조아리고 인사드렸더니 피식 웃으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님 덕분에 운동 열심히 하고 밥 덜 처먹고 해서 다시 날씬해졌다고 빙그르르 돌면서 자랑했더니 시어머니께서 진심으로 기뻐하시며 손뼉까지 치시면서 엄청 이뻐졌다고 칭찬하셨어요. 하지만 주영이 아빠 살 찌우는 데는 실패했어도 근육 찌우는 데는 성공했다고 불효 며느리지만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애교스럽게 말씀드렸더니 살보다 근육이지 하시면서 잘했다며 용서해 주신다고 너무도 쉽게 말씀하셔서 정말 유쾌했습니다. 아, 그리고 공인중개사 자격증 딴 것도 자랑했더니 그 어려운 것을 땄냐시며 칭찬하셨습니다. 뒤늦게 시댁으로 온 형님도 날씬하고 더 예뻐진 저를 보더니 눈이 휘둥그레져서 엄청 부러워했어요. 그 어렵다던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동차 합격했으니 축하 파티 하자고 하셔서 그 옛날 일은 눈 녹듯이 녹아 내려가는 것 같았습니다. 쌩콩한 우리 아가씨도 머쓱해하면서 올케한테 미안했다며 다시는 버르장머리 없이 입을 함부로 놀리지 않겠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먼저 말해줘서 정말 고맙다고 했어요. 뭐 덕분에 살도 잘 빼고 자격증도 따고 했으니 서로서로 용서하자고 하면서 함께 웃었습니다. 저도 착한 올케나 며느리는 못되니 앞으로도 서로 잘하고 살자고 하면서 고기쌈 싸서 남편 입에 보란듯이 계속 처먹였더니 시어머니랑 형님이랑 아가씨가 나서서 서로 저에게 고기쌈 싸주면서 올케도 먹으라고 난리네요. 저는 그냥 못 이긴 척 받아먹고 어떻게든 지영이 아빠를 살찌우겠다고 의지를 불태웠더니 이구동성으로 괜찮다고들 하시네요. 이렇게 시댁 식구들하고도 마음을 열어놓고 다가가니 정말 가족같이 편해졌습니다. 우리 형님도 저처럼 운동 많이 해서 날씬해지고 이뻐지고 건강해지겠다고 당장 수영장 등록한다고 하시네요. 형님께 화이팅 하자고 했습니다. 저희 시어머님도 아들 사랑, 자식 사랑이 과하신 우리네 어머님일 뿐이었어요. 어머님, 이젠 제가 어머님 이해 많이 해드리도록 노력할게요. 어머님 아드님 맛있는 거 많이 해서 잘 만들어 먹일게요. 어머님도 건강하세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사연 제보 보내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